부활 제6주간 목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이기대성당 부주임 김영웅 유대철 베드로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16장 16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조금 있으면 너희는 나를 더 이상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다시 조금 더 있으면 나를 보게 될 것이다. 그러자 제자들 가운데 몇 사람이 서로 말하였다. 조금 있으면 너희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다시 조금 더 있으면 나를 보게 될 것이다. 또 내가 아버지께 가기 때문이다 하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무슨 뜻일까? 그들은 또 조금 있으면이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무슨 뜻일까? 무슨 이야기를 하시는지 알 수가 없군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묻고 싶어 하는 것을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셨다. 조금 있으면 너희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다시 조금 더 있으면 나를 보게 될 것이다 하고 내가 말한 것을 가지고 서로 묻고 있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울며 애통해하겠지만 세상은 기뻐할 것이다. 너희가 근심하겠지만 그러나 너희의 근심은 기쁨으로 바뀔 것이다. 무슨 뜻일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제자들이 느낀 솔직한 감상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무슨 이야기를 하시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당시에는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 부활 사건이 있기 전이기에 모든 것이 물음표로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모든 말씀은 조금 있으면 찾아올 시간과 조금 더 있으면 찾아올 사건 안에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복음을 읽으면서 제자들과 같은 물음표를 던지지 않는 까닭은 이미 성경을 통해 그러한 사건들을 어느 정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은 오늘날의 우리에게도 유효하며 또 다른 질문을 던지게 합니다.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도 여전히 우리의 시간은 조금 있으면과 조금 더 있으면 사이에 머물고 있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주님이 보이지 않는 고통의 시간과 그분을 다시 발견하는 기쁨의 시간 사이를 오가는 것입니다. 이렇듯 근심과 기쁨이 교차하고 삶의 희비가 엇갈리는 가운데 여러 가지 질문과 알 수 없는 답을 찾는 것이 우리 신앙인들의 모습입니다.
차라리 주님께서 정확한 날과 시간을 가르쳐 주신다면 어땠을까? 우리가 다가올 날들을 불안해하지 않고 마음껏 기뻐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나 복음의 시간은 우리의 일반적인 시간과는 조금 다릅니다. 예를 들어 우리에게는 조금 있으면 찾아올 수난의 시간보다 조금 더 있으면 찾아올 부활의 시간이 더 중요합니다. 실제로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은 사흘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었지만 부활하신 그분과의 만남은 40일 동안 여러 차례 이루어졌지요. 물리적인 시간뿐 아니라 제자들의 입장에서도 부활하신 주님과의 만남이 더 큰 기쁨이자 감동적인 체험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복음서의 저자들은 상대적으로 주님의 부활보다 수난 사화를 길고 자세하게 기록합니다. 여기에는 다양한 신학적인 이유가 있겠지만 복음을 읽는 우리에게 주님의 수난과 죽음이 더 긴 시간으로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 사실 수난의 시간은 짧고 부활 후의 시간은 영원합니다. 우리의 시간만으로 하느님의 시간과 그 안에 담긴 의미를 쉽게 판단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분명한 사실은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에 담겨 있습니다. 너희는 울며 애통해 하겠지만 세상은 기뻐할 것이다. 너희가 근심하겠지만 그러나 너희의 근심은 기쁨으로 바뀔 것이다. 우리에게는 세상과는 다른 주님의 시간이 있습니다. 그 시간은 조금 있으면 찾아올 수난과 죽음, 조금 더 있으면 찾아올 부활의 시간을 함께 내포합니다. 그 시간이 언제이며 구체적으로 무슨 뜻인가는 마지막이 될 때까지 물음표로 남을 것입니다. 하지만 적어도 우리는 조금 있으면 찾아올 시간 안에서도 조금 더 있으면 찾아올 시간을 바라보며 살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희망하는 영원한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이기대성당 부주임 김영웅 유대철 베드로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김영웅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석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